많은 현대인들이 활동 시간보다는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고 합니다. 이렇게 활발하지 못한 신체 활동과 수분 섭취 부족으로 배변 시간이 길어지면서 배변 장애를 겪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이 회 정도 항문이 막혀있는 느낌이 있거나 과도한 힘주기 증상 등 삼 개월 이상이 지속된다면 변비로 진단해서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약으로도 마사지로도 해결하기 힘들다면 이 아이템은 어떤가 함께 만나러 갈 겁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더 빠르고 시원하게 배변 자세 교정기 모닝스마일을 소개합니다. 배변 활동의 가장 좋은 자세는 쪼그려 앉는 자세입니다. 재래식 변기를 사용하던 과거에는 배변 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좌변기가 보편화된 현대에는 배변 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그렇다고 재래식 변기로 되돌아갈 수는 없는 일. 배변 자세 교정기 모닝스마일은 좌변기에 편안히 앉아서도 쪼그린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품을 편안한 위치에 끌어놓고 발 뒤꿈치부터 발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신체에 맞게 제품의 높이, 폭, 각도를 조절하면 끝! 이때 상체를 앞으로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 숙이면 자연스럽게 복압이 높아져 쾌변을 볼 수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을 포개어 보관할 수 있고 받침을 분리해 포개면 손쉽게 가방에 쏙! 집 떠나면 더욱 심해지는 배변 장애를 해결하기 위한 필수품. 과연 자세만 바꿔도 상쾌한 아침을 맞을 수 있을까?
쪼그려 앉아서 변을 보게 되면 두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쪼그려 앉은 자세는 직장을 잡고 있는 치골 직장근이 이완되도록 하여 변이 수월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둘째로 복부의 압력을 자연스럽게 높여주어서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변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효과를 체험하고 싶은 사람은 바로 당신!
무엇보다도 변비, 잔변감, 잦은 배변 등 배변 장애와 관련된 증상을 그냥 참고 지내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직장 생활하는 여성분들이나 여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집과 다른 환경이라서 그냥 참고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증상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에 조금만 신경을 쓴다든지 배변 자세를 바꿔준다든지 하는 노력을 기울이면 얼마든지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절반으로 하루에 한 번만 시원하게 배변 자세 교정기 모닝스마일.